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인류 사회에 미친 영향. 노암 촘스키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인류 사회에 미친 부정적 결과를 다음과 같이 평가하였다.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
먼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인류 생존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이 늦어졌다. 기후위기는 인류의 존망을 좌우할 문제인데 이 전쟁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보호주의로 회귀하였고 국가 재정도 안보 쪽으로 우선 할당하는 상황이다. 시민들도 기후위기보다 안보를 더 중시하게 되었다. 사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확전으로 이어지면 기후위기 이전에 인류가 핵전쟁으로 멸망할 가능성이 더 커진다. 이렇게나 저렇게나 인류는 공멸할 지경에 이르게 된다. 이런 사정인데도 미국은 인류 사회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대신 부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다. 자국의 이익을 위해 인류를 볼모로 잡고 있는 것이다. 촘스키는 미국의 미래도 염려하였다. 미국은 지금 쇠퇴하고 있다. 일부 영역, 특히 군사적으로는 여전히 건재하지만 미국 내부는 제국이 쇠퇴할 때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균열이 나타나고 있다. 가장 큰 것이 빈부격차이다. 총기사고로 해마다 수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는 것도 한 측면이다. 이렇게 내부적으로 붕괴하고 쇠퇴하고 있는데 이런 문제에 주의를 기울이기보다 패권국의 역할을 지속하고 있는 게 미국의 모습이다. 촘스키 교수는 구십이 넘었음에도 예의 날카로운 통찰을 보여주었다. 그가 본 것이 진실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동안 국제사회에서 미국이 추구해왔고 현재 하는 일들의 본질이 무엇인지는 잘 보여주었다고 생각한다. 애초 국제질서에 천사일란 존재하지 않는 법이다. 그저 국가의 안위와 이익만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일 뿐이다. 지금의 세계는 이런 냉혹한 국제정치학의 현실주의, 즉 힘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왠지 비참한 생각이 든다. 역대 기득권층은 모두 이를 빌미로 자신들의 지배를 정당화해왔기에 그래서 이런 현실인식을 뛰어넘을 종교와 종교인의 역할을 다시 생각해보게 된다.
다 함께 사는 공동선은.
생명 존중과.
평화를 바탕으로 추구합니다.
민주주의를.